우리의 추억의 장소.
응?
바다 색깔 봐. 우와. 바다 색깔 너무 이쁘지?
아.
이래서 제주도로 오는 거야. 여기는 동해바다. 여기는 제주도. <laughs> 여기 우리 다 아래에서 보면 다 보인다. 그치? 근데 여기는 조금 깊어서 그렇고 여기는 얕아서 여기 더 잘 보이지. 이렇게.
Open
이제 너 앞에서 봐. 양머리 한번 보여줘.
나잖아.
양머리들!
빨리 키우면 대박 나는 거야.
양머리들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, 다, 다 잘라서 먹, 아니, 다 잘라서 먹어.
우와.
양머리들.
저기 자리돔인가 보다.
어, 갯강구.
자리돔.
만져봐, 만져봐.
갯강구.
아, 아빠 전에 앉을 수 있잖아.
저기 자리돔이야, 자리돔 다 물고기.
성건아, 만져봐, 갯강구.
아, 저기 조그만 게?
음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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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갯강구 도망가지도 않아.
엄마, 먹어봐.
엄마 못 먹지.
어이, 어이, 완전히.
양머리들 엄마 한번 봐주세요.
깡구.
하지마, 얘 죽, 어휴, 어휴, 도망가는 거 봐.
딱지!
와, 추억의 장소가 저렇게 됐어.
방금?
근데 카라반.
택시 타, 택시 타고 제주도로 왔어요. <laughs>
얘들아, 한 번만 봐줘요.
아니, 차버리네. 유자가 차.